와, 솔직히 이거 맛 미쳤습니다. 제가 배달값 아끼려고 직접 만들었는데요. 진짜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오늘은 고물가 시대 저렴한 비용으로 배달치킨보다 맛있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간장 닭조림 소개해드릴게요. 그동안 기름으로 튀긴 배달치킨이 물리고 배달값이 부담스러웠거든요. 10,000원도 안 되는 저렴한 비용으로 한 끼 뚝딱 할 수 있는 닭간장조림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후라이팬으로 요리하면서 코팅이 쉽게 벗겨지는 저가형 후라이팬을 쓰다 보니 음식도 쉽게 타고 느낌상 건강도 안 좋아지는 느낌이었어요. 이번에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으로 바꿔봤는데요. 간단하게 후기 알려드릴게요. 이제 닭 손질할 차례입니다. 닭의 겉표면을 우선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불순물과 핏기를 조금 제거해줄 수 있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닭다리에 칼집을 내어주겠습니다. 양념까지 잘 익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앞뒷면에 칼집을 골고루 내어주셔야 해요. 이제 야채를 손질할 차례입니다. 저는 매운 맛을 추가하기 위해 청양고추를 넣었고요. 대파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파도 반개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 차례입니다. 양조간장 4스푼을 베이스로 먼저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1스푼 넣어주세요. 설탕 1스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1스푼 넣어주시고 물엿 1스푼 넣어주세요. 후춧가루 조금 넣어주시고요. 맛술 2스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핵심인 짜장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음식의 감칠맛이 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제 조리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테인리스의 후라이팬 참기름 1스푼을 두르고 닭다리를 넣어주세요. 참기름은 발화점이 낮기 때문에 꼭 중약불로 조리를 시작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제 비법 레시피의 핵심입니다. 식혜 200ml 정도를 넣어주고 강불로 조리를 시작해주세요. 식혜의 단맛이 첨가되고 닭다리가 연육작용되어 더욱 감칠맛난 닭간장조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끓기 시작했다면 양념장 닭다리를 골고루 익혀주세요. 닭다리에 양념이 배어들 수 있도록 꼭 양념장을 앞뒤로 섞어주세요. 이제 야채를 넣고 조리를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야채와 닭다리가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꼭 숟가락으로 점차 섞어주세요. 자, 이제 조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솔직히 맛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집들이 손님이 오거나 한다면 충분히 음식으로 내어도 부끄럽지 않다고 자신 들더라고요. 다음번에 야채를 조금 더 추가하고 남은 양념에 볶음밥을 같이 만들어 먹으려고요. 요리를 하면서 느낀 점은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으로 요리를 하니 닭다리가 팬에 눌러붙지 않고 더 골고루 잘 익힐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알루미늄 후라이팬을 요리하다 보면 코팅도 잘 벗겨지고 유해물질도 많이 나와서 평소에 찝찝했는데 가격 투자를 조금만 더해서 더 오래 건강히 사용할 수 있다면 저는 당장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으로 교체하라고 권장을 드릴 것 같습니다. 테팔 스테인리스 후라이팬 쿠팡에서 구입하였는데요. 궁금하실까봐 고정 댓글 링크 걸어둘 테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